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 짚은 거는 아까 말한 그 안쪽에 있는 근육 중에 복부를 둘러싸는 근육을 만지려고 제일 가장 잘 만져지는 위치에 손을 댄 거예요. 자, 아랫배를 살짝 조여보세요. 다시 한번 힘 풀고 소변을 살짝 참아보세요. 아랫배를 살짝 조여보세요. 네, 힘 들어갔고요. 보세요. 본인은 근데 살짝 이 코어 능력이 좀 떨어져 있긴 해요. 그래서 휜 걸 수도 있고 이렇게 힘이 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간다기보단 잘 안 빠져요, 오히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거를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앉아서 해보죠. 편하게 그냥. 본인은 그냥 누워서 해요. 소변을 살짝 참고 아랫배를 살짝 집어넣고 허리 근육은 살짝 힘을 주는 거예요. 서서 할게요. 서서 하는 거예요. 자, 제가 테스트를 할 거예요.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요. 소변을 살짝 참고. 사실은 소변이 아니라 이 앞에 생식기가 있고 뒤에 비뇨기가 있잖아요. 유창한, 좀 유식한 말로 똥꼬가 있죠. 그 생식기와 비뇨기 사이 회음부에 힘을 줘서 머리 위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누가 살짝 잡아당기는 느낌? 얘에 어떤 그 실 같은 게 있어서 머리 정수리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얘를 누가 살짝 잡아당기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소변을 살짝 참아보세요. 배꼽을 살짝 집어넣어보세요. 살짝. 몸통을 살짝 조여보세요. 이 상태로 운동을 하면 되는 거예요. 조금 힘든 운동이면 더 힘들어갈 수 있겠죠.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이 정도. 조금 난이도가 높아지면 조금 더, 그 다음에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이 강도예요. 물론 나중에 복직근도 쓰이고 내복사근, 내복사근 다 쓰이겠지만 우리가 최소한의 힘으로 살아갈 때, 숨 쉴 때, 걸을 때, 대화할 때, 밥 먹을 때는 항상 이거예요. 근데 그럴 수도 있겠죠. 집에 가서 엄마 나 갔다 왔어. 오늘 밥 먹어라. <laughs> 밥 먹는데 아 갑자기 <laughs> 그거 있으면 뭐하니? 막 코어 볼라 코어? 이런 우는 범하지 마시고요. 유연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먹었다 하더라도 평소에 좀 유지해주고 뭐 했더라도 유지해주고 늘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처음에 안 되는 사람, 처음에 배우는 사람들은 얘를 긴장하고 얘를 긴장하고 얘를 긴장해야 되는데 다른 데도 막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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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각날 때 조금 해주고 다음에 조금 빈도를 올리고 운동 쉬는 시간 이거 신경 써서 이거 하면서 횡격막 호흡도 같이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막 너무 많은 걸 가져가려고 하는 것도 오히려 다른 이상을 또 발생시킬 수 있는 거니까 조금 조금씩, 하지만 빈번하게 자주 생각하면서.
제 말을 잘 걸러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볼게요. 자, 계속 해보는 거예요. 소변을 살짝 참으세요. 배꼽을 살짝 집어넣어 보세요. 허리도 살짝 단단하게 해주세요. 제 손을 살짝 밀어봐요. 네, 그래요. 좋아요. 자, 이 상태 유지하고 호흡을 계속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를 유지했다면 여러분들은 쓰러지지 않습니다. 자, 아까 그 상태 유지하고 호흡하시는 거예요. 자, 넘어지지 않아요. 언제 어디서 기습이 올지 몰라요. 하지만 고정되어 있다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팔 내리고요. 자, 내리는 거예요. 얘만 신경 쓰셔야 되는 거예요. 얘만. 호흡 계속 하시면서 신경 쓰시면서 얘는 자, 여기 힘이 안 들어가요. 좀만 더 버티세요. 쉬면서. 네, 좋습니다. 뭐 지금 다 잘 되진 않아요, 사실은. 아무래도 남자다 보니까 이쪽이 잘 되긴 잘 돼요. 근데 제가 뭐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하다 보니까 허리에 힘줘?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아니에요. 그냥 허리에 약간 등척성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줘도 힘을 뭐 줘서 때리는 거지만, 예를 들면은 얘를 이렇게 이렇게 들어도 힘을 쓰는 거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 누르고 있어도 내가 힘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허리를 가져가고 몸통을 가져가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소변을 살짝 참아보세요. 배꼽을 살짝 집어넣어 보세요. 몸통을 살짝 조여보세요. 자, 다시 한번 손 떼고 발로 버티고 있죠? 조금 더 동원할 필요가 있어요. 괜찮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걸 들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 느낌을 기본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왜 이걸 하냐면은, 제가 이 훈련을 끊임없이, 제가 아까 말한 호흡 하셔야 돼요. 연습하셔야 돼요. 이거 연습하셔야 돼요. 왜 연습하라고 하냐고 하냐면, 이렇게 해서 운동을 막 시키고 뭐 저기 하고 이게 아니라, 이게 연습이 돼야지 나중에 더 힘든 운동을 해도 얘가 먼저 쓰고 난 다음에 더 큰 근육들이 쓰여요. 아까 말했죠? 저게 먼저 쓰이지 않는다면, 경착 같은 축이 되는 근육들이 먼저 쓰이지 않는다면 상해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상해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얘가 먼저 쓸 수 있는 행동 패턴을 계속 만드는 거예요. 중요한 건 행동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얘를 자주 쓰는 연습을 해서 얘가 계속 먼저 쓰이는 연습을 해서 나중에 더 바깥쪽에 있는 큰 근육을 쓴다 하더라도 얘를 먼저 동원시키는 훈련, 행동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인지를 시키는 거죠. 내 몸에. 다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해가 됐나요? 안 돼도 됐다고 하겠죠? 하지만 안 됐으면 다시 한번 물어봐서 아, 그거 이해가 안 돼요. 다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하는 거 있으면 지금 얘기하세요. 나중에 얘기하셔도 되지만 아리까리하면 다시 물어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중에 집에 가면 까먹어. 그리고 내일 시험인데 누가 물어봐요? <laughs> 그죠? 한번 물어봐. 뭐 궁금한 건 없나요? 이해가 됐어요? 그래요. 저 관계를 잘 한번 매칭시켜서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렇다면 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자, 이것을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호흡, 코어, 호흡, 코어, 호흡, 코어. 여러분들이 이걸 연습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번에 이제 누워서 한다. 제일 편한 단계예요. 그 다음에 엎드려서 해보는 거예요. 엎드려 볼까요? 이 상태에서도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소변을 잠깐만요. 소변을 살짝 참아보세요. 배꼽을 살짝 집어넣어보세요. 허리에 살짝, 살짝, 살짝. 너무 과해요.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소변을 살짝 참아보세요. 배꼽을 살짝 집어넣어. 허리에 살짝 힘 줘보고 몸통을 조여보세요. 지금 패턴이 되게 망가져 있어요, 이분은. 그냥 똑바로 누워 자면 허리 아프지 않아요? 그죠? 근데 뒤에 뭐 깔고 자거나 아니면 제가 좋은 방법 알려드릴까요? 잘 때 편한 방법. 잘 때 이 꼬리뼈 부분에 있잖아요. 거기다가 뭘 대고 자세요.
비계.
아니요, 아주 뭐 얇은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 각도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면 좀 편할 거예요. 계속 압박 스트레스가 생기거든요, 거기는. 지금 여기 제가 만지고 있는 근육은요, 다이얼근이라는 근육인데요. 자, 한마디로 이거예요. 코어라는 것은요, 여기서 이렇게 한번 패킹을 딱 해줘요. 그리고 아까 밑에 근육들 얘기했죠? 쉽게 말하면 괄약근이에요, 괄약근. 괄약근이 밑에서 또 꽉 잡아줘요. 그리고 이 기둥이 하나 있어요. 기둥이 얘가 촘촘하게 박힌 다혈근은 기둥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딱 있고, 그 다음에 횡격막으로 능동적으로 또 할 수 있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개가 하나의 공간을 이뤄서 아주 빈틈이 없죠? 빼곡하게 얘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별명이 powerhouse예요. 기둥이 있고 바닥이 있고 뭐 우리 집을 둘러싸주는 어떤 자재들이 또 있을 것이고요. 뭐 지붕이 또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지붕이 움직이진 않지만 구조가 집과도 같다고 해서 powerhouse예요. 왜 powerhouse겠어요? 우리 몸에 어떤 움직임, 움직임, 움직임의 축으로서 파워를 생산해낼 수 있는 근간이 된다고 해서 powerhouse인 거예요. 그래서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무릎 꿇고 해볼게요. 무릎 꿇고 이 자세, kneeling position이라고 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요. 이 상태 유지하는 거예요. 자, 배꼽을 살짝 조이세요. 소변을 살짝 참아보세요. 허리 살짝 힘줘보세요. 몸통 살짝 조여볼게요. 이 상태에서 쓰러지시면 안 돼요. 제가 어디서 어떻게 공격할지 몰라요. 쓰러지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자, 요렇게. 한 번 더 이거 해보고 싶으신 분. <laughs> 나오세요. 자, 무릎 꿇어보세요. 자, 남자 둘 써먹었으니까 좀 이따 또 나와야 돼요. 자, 여기서 배꼽 살짝, 소변 살짝, 허리 살짝, 몸통 살짝 조이는 거예요. 물론 더 힘든 운동하면 더 들어가겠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서 있잖아요. 무릎 꿇고 있잖아요. 누워 있잖아요. 넘어지시면 안 돼요. <laughs> 잘했어요. 자, 만약에 발을 이렇게 했다면 조금 덜 넘어졌을 거예요.